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원피스도 이런 카드 게임이 있네요. 어, 해적 왕으로의 항로 스타터 덱이라는 제품이고요. 희망 소비자 가격은 삼천 원인데 다른 뭐 포켓몬 카드 구입하면서 이천 원대 가격에 인터넷에서 구입했습니다. 한 덱에 서른두 장이 들어가 있고요. 홀로 카드가 두 장 들어가 있는 반다이에서 나온 정품 제품 원피스 카드 게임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만화로 유명한 거죠. 이 인용 대전 카드 게임 기비 기본 세트 일 인용 컬렉션 총 육십 종이 들어가 있는데 뭐 이렇게 저는 처음 보는 거 보니까 <laughs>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캐릭터 카드가 이십육 종, 기술 카드가 서른네 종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뭐 어떤 건지 뭐 뜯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원 어, 미디어 이쪽에서 많이 수입을 하죠. 자, 반다이 이렇게 홀로그램 붙어 있는, 자, 정품 카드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뜨냐? 나와주세요. 자, 어떤 게 들어있을지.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카드. 자, 카드 이따 보고. 그 다음에, 자, 요거 이제 뭐지, 밑에 깔판 같은 거, 설명서. 아, 이거 게임 같은 거 복잡해. <laughs> 자, 위대한 항로 게임 룰의 법칙인데, 아, 설명서 놓고 로그라고 해서 뭐 이렇게 하는, 자, 게임 조정권 들어가 있고요. 어, 뭐, 스타터 단계, 메인 단계, 아이고, 복잡도 하여라. 자, 이렇게 카드 게임 하실 수 있는 거 설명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또 뭘까요? 요게 이제 밑에다 놓고 하는, 어, 그런, 어, 동료, 선장, 뭐 기술 박스, 동료 투, 뭐 라이프 박스 등등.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끝인가? 자, 이쪽에 뭐 바다, 보물상자, 로그포스 등, 자, 바닥에 조명이 그려져 있고요. 그쪽에 보시면 매뉴얼 해가지고 만화로 재밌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하여튼 뭐 문방구나 그런 데서도 팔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자, 게임 설명 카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카드 해설, 기술 카드 등, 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로코다일입니다. 처음에 예전에 그 칠무해로 나왔던 나쁜 놈들 중에 하나인 것 같은 적세력이고요. 어, 저주받은 건조해서 자 돼 있고, 나는 능력에만 매달리는 바보와는 달라, 자, 되어 있어서 파워 육백에 뭐 데미지 일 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밑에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뭐 별건 없네요. 자, 홀로그램 카드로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원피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카드 품질은 뭐 저기 저 포켓몬 카드보다 좀 나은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돼 있고, 자, 어, 루피 해적단의 조로입니다. 파워 사백 점의 결투자. 이것도 홀로그램 카드로 반짝반짝이게 되어 있고요. 자, 루피입니다. 자, 루피인데 아쉽게 홀로그램은 아니네요. 파워는 오백에 웃는 해적 가보자구 두근두근거려. 자, 되어 있고, 나미 캐릭터, 루피 해적단 해적, 어, 해항해사 캐릭터 들어가 있고, 파워는 이백으로 좀 얕은 편이고요. 우솝 삼백. 어, <laughs> 진짜 그 실력만큼 나는데 실력만큼은 아니고 약간 좀 현상금만큼 돼야 될 것 같은데, 좀 용감한 전사. 나도 할 때는 한다고 라고 캐릭터 코쟁이 거짓말하지 아저씨였죠. 자, 우리의 귀여운 초파입니다. 자, 파란 코의 명의사. 자, 있고, 시끄러워 너 여름 괜찮아 해가지고 이제 의사 캐릭터로 나오죠. 사람 사람 열매인가 <laughs> 그걸 먹었던 캐릭터고, 어, 그렇죠. 현상금은 가장 얕죠.
이루피인가 <laughs> 뭐 그랬던 캐릭터고, 자, 루피의 어, 형입니다. 에이스고요. 뭐 친형은 아니지만 강자의 용, 흥, 내가 나의 상대인가. 자, 캐릭터 강자라고 이쪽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자, 타라 캐릭터. 아, 그 저 해군 그 스모크하고 같이 다니는 여자하고 조로하고 칼싸움도 하는 그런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해군의 떠오르는 별 놓치지 않겠습니다. 자, 되어 있고요. 미스터 올 선데이, 어허, 이쁘장하게 나왔네요. 저 누님 뒤쪽에도 자 게시가 되어 있는데, 요건 이제 기술 나오는 것 같은데, 저, 아니 아닌가? 적세력이야 이게? 어, 이런 게 있었나? 잘 몰랐네요. 어, 난 또 로빈인 줄 알았네. 자, 이런 캐릭터 들어가 있고요. 자, 미스터 투, 아, 하여튼 적세력인데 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자, 루피, 루피를 자 탈출시켜주기도 하고, 저 슬픈 눈물이 나는데 살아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이거 나중에 보면 알겠고요. 핫도그 장군 파워 히터 적세력인데 누군지 모르겠네요. 파워는 세다. 자, 스네이크 총재 또 모르는 분이고요. 미남 검사, 미남이냐? <laughs> 자, 그 다음에 유자 앞지르는 자 시민 캐릭터고요. 또 모르고, 고무고무 바주카. 자, 요거 돼 있어서 루피 사용 캐릭터, 요게 이제 기술 카드인가 보네요. 자, 기술 카드 앞으로 나오나 보는데, 어, 조로의 어, 드래곤 회오리치기 자리는 아, 저기 뭐 저기 포켓몬 카드랑 비슷한 식으로 이렇게 어, 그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나미 도둑 저 도둑의 날랜 솜씨, 그 다음에 우솝의 기백, 우솝한테 기백이 아 있긴 가끔 나오긴 하죠. 그 다음에 초파의 모피 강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보다 더 커지게 되면 이건 좀 뭐 먹을 것 같긴 한데 더 커지기도 하고요. 자, 에이스의 불주먹, 자, 에이스의 아지랭이, 그 다음에 타라의 격렬한 싸움, 얘가 아까 걔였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트레스 블루투. 자, 로빈이 사용한 어, 미스터 미스 미스 올 선데이? 이게 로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자, 돼 있고요. 골탕 먹이기 미스터 투. 자, 이건 아 루피, 자, 따 뭐야 루피 얼굴을 따라서 따라서 이렇게 변한 거죠. 변신해서 약 올리고 하는 그렇게 캐릭터. 누구나 일 대일 승부. 그 다음에 회피 캐릭터, 회피 기술, 그 다음에 용기. 아, 이거 멋지다 카드. 자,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요. 용기 자신의 캐릭터에다가 이백을 플러스 한다고 돼 있고요. 크로코다일의 사막의 보검, 크로코다일 초승달 사구, 핫도그 장군 삼 회전 원킥, 스네이크 총재, 스네이크 검술, 뭐 반란, 유자의 반란, 그다음에 누구나의 사기당했다 등의 캐릭터 카드가 들어가 있네요. 자, 게임 하시는 방법은 여기다 놓고 하시는 건데, 뭐 이거 이거 갖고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놓고 뭐 여섯 장, 뭐 여섯 장을 어, 보물 상자에다가 올려놓고 네 패로 일곱 장을 가져가서 이제 상대방하고 격전하는 건데요. 요 카드에 보시게 되면 이제 파워, 파워 승부하고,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요게 라이프 세, 뭐 세 개, 요거 갖고 뭐 승부하는 거라고 그러는데, 뭐 혼자서 갖고 노긴 좀 그렇고, 나중에 또 한번 우리 연서랑 같이 기회가 되면 한번 게임도 즐겨보도록 할 텐데, 요 한 팩보다는 한 두세 팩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그런 식의 카드인데, 뭐 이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원피스 좋아하시는 팬이라면은 요 카드 자체로도 어 귀엽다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원피스 홀로그램, 저 루피 홀로그램이 멋진 게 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재밌게 해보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요. 어, 어, 해적왕 루피처럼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가장 자유롭고 어, 멋진 해적왕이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